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민주당과 국민의당의 호남 민심잡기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의 어제 광주 중진회의에 맞서 민주당은 오늘 광주에서 호남비전위원회를 엽니다. 일선 학교에서 독감이 확산 추세를 보이면서 어제는 광주에서 7개 학교가 단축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으로 전남에서 살처분된 닭과 오리가 114만 마리가 넘습니다. 사상 최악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도움으로 시집을 낸 장애 학생이 대학 진학의 꿈도 이뤘습니다. 등록금과 생활비를 모두 내겠다는 후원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조기 대선이 가시화되면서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민심잡기 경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은 민주당을 패권 세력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윤군수 기자입니다.
국민의당이 중진회의를 광주에서 열었습니다. 당의 중진들과 호남 국회의원들이 모였습니다. 지지율 하락에 따른 위기감 때문이라는 걸 스스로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광주에서부터 일으켜 주십사 하는 간곡한 호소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당이 위기입니다. 이론의 여지 없는 위기입니다.
호남 민중이 원하는 길이라면 가시밭길이라도 가야 한다. 호남과 국민의당은 공동 운명체다. 의원들마다 호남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마디씩 했습니다. 김동철 비대위원장은 제왕적 대통령제와 적대적 공생관계인 양당 구조를 철폐 대상으로 꼽으면서 계파 패권주의도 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친문 패권 중심의 정권 교체는 제2의 친박 정권이나 다름없다며 민주당을 몰아세우기도 했습니다.
호남이 계파 패권주의 정당의 희생양, 제물이 되어왔던 불행의 역사를 끝내고 정치교체, 시대교체, 정권교체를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가운데 민주당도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추미애 대표가 참석하는 호남 비전위원회를 광주에서 열어 호남민들의 지지를 호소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
민주당 대권 주자 중에 한 명인 안희정 충남지사가 1박 2일 일정으로 광주를 방문합니다. 안희정 지사는 오늘 광주에서 열리는 민주당 호남비전위원회에 참석하고 기자간담회와 특강 등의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안 지사는 지난주 전북 지역을 방문하는 등 조기 대선 국면에서 행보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흐리지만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낮부터는 추위가 몰려오겠는데요. 강한 바람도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영광과 보성 등 전남 15개 시군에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니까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광주는 4.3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에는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낮 기온 5도로 어제보다 3도가량 낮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4도까지 떨어지면서 많이 춥겠는데요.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니까 옷차림 두툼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대부분 지역 3도 안팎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영광 3도, 장성과 담양이 4도의 낮 기온 보이겠습니다. 전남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곡성과 구례가 4도, 보성이 5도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광주 일선 학교에서 독감이 확산되면서 7개 초중학교가 단축 수업에 들어갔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 23일 신용중학교에 이어서 대자중과 하남중, 무진중, 그리고 월봉초와 풍암초, 성덕초등학교가 방학 전까지 단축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광주 전남에서는 지난 23일 기준으로 562개 학교에서 7,545명이 독감에 걸렸는데 교육청은 일선 학교에 전화를 걸어 독감이 심하면 조기 방학을 검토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전남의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방역 강화에도 불구하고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발생 한 달 만에 살처분된 닭 오리가 114만 마리에 달하면서 사상 최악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차량이 지날 때마다 도로를 가로지른 분사기에서 약제가 뿜어져 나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소독하는 약제로 영암군으로 진입하는 차량이 집중 방역 대상입니다. 지난달 해남과 무안, 지난 22일에는 인접한 나주시 반남면에서 AI가 발생하면서 방역초소 4곳과 거점 소독시설을 모두 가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주시 경계 지역 두 군데 이동 초소를 운영해서 외부에서 유입되는 AI를 철저히 방역할 수 있도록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AI 청정지역인 영암군은 그러나 나주 AI 발생 지역에서 3km 이내인 14개 농가에서 56만 3천 마리를 예방적 살처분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의 살처분 규모는 114만 4천 마리로 늘어 최악의 피해로 기록된 지난 2014년의 절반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사상 최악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축산당국은 농장 간 전파가 발생하지 않도록 농가 방역을 강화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농장 간 전파가 상당히 우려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농장 단위의 방역을 철저히 해주지 않으면 앞으로 이 확산 속도는 막을 수가 없다는.
AI 발생 초기 차단 방역이 이루어지지 않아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 속에 대규모 군중이 모이는 해넘이 해맞이 행사를 취소한 시군은 완도군 등 6개 시군으로 늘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문화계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 등을 규명하기 위해 최순실 특검팀이 문화예술위원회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최순실 특검팀 수사관 10여 명은 빛가람 혁신도시에 위치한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사무실을 찾아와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특검팀은 영화계 좌파 성향 인적 네트워크 파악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작성된 것으로 알려진 문화계 블랙리스트의 실체를 규명하기 위해 긴급 압수수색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이 드들강 여고생 살인사건 피고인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광주지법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최소한의 윤리를 저버렸고 피해자의 억울함을 고려해야 한다며 극악한 범죄에 경종을 울려야 한다고 사형 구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피고인 39살 김모 씨는 최후 진술에서 자신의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드들강 여고생 살인 사건은 2001년 나주에서 여고생이 성폭행을 당한 뒤 물에 잠겨 숨진 채 발견된 장기 미제 사건이며 선고 공판은 내년 1월 11일 열립니다. 술자리에서 만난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현역 군인이 붙잡혔습니다. 광주 서부경찰서는 육군 모부대 소속 상근 예비역 21살 A 상병을 지난 24일 밤 광주 서구의 한 모텔에서 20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붙잡아 군 헌병대로 인계했습니다. 군 헌병대는 피해 여성이 경찰에 신고한 것을 토대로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5월 단체가 님을 위한 행진곡 최초본 등이 실린 5월 노래 음반을 오늘 공개합니다. 5.18 기념재단은 노래패 친구의 광주시민항쟁가 등 12곡이 실린 기록 음반과 촛불 집회 현장에서 녹음되거나 재창 버전으로 새롭게 편곡된 님을 위한 행진곡이 실린 기획 음반 등 5월 2를 오늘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80년 5월 이후 현재까지 진상규명과 정신계승을 위한 항거 현장에서 민중들이 자주 불렀던 노래를 발굴 재해석한 음반을 지난해부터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고3 수험생들이 같은 반 장애인 친구의 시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힘을 모은 사연, 지난 여름에 전해드렸는데요. 서로 돕는 소년들의 우정에 감동한 사람들이 다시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서 수능이 끝난 교실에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수능이 끝난 고3 교실에서 가장 환하게 웃고 있는 19살 김경원 군. 가족도 없고 장애까지 있지만 누구보다 든든한 친구들을 가졌고 무엇보다 첫 시집의 2쇄를 앞둔 시인입니다. 경원 군의 시에 큰 위로를 받아온 같은 반 친구들이 모두 힘을 모아 경원 군의 사연을 알리고 시집을 위한 펀딩을 해 가능했던 일입니다.
이번 고3 친구들은 저한테는 되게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석인 것 같아요. 바쁜 일상에도 불구하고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저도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장애를 딛고 시를 쓰는 고아 소년의 사연과 소년들의 우정에 세상이 화답하며 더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반려동물 보호사가 꿈이지만 형편이 안 돼 대학 진학을 포기한 경원군에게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까지 전액 후원하겠다는 후원자가 2명이나 나타난 겁니다. 경원군은 내년 봄 꿈에 그리던 반려동물학과 학생이 됩니다.
제가 남을 도와준 것 자체도 일단 기분이 좋았던 부분인데 제 도움으로 인해서 경원이가 꿈을 찾아가는 부분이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더 뿌듯했던 것 같아요.
모두가 도우며 이뤄낸 기적은 같은 반 친구의 진로를 사회복지사로 바꿔놓기도 했습니다.
더 돕고 싶었어요. 그냥 경원이 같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다음 경원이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사람들을 더 돕고 싶었어요.
장애와 차이를 뛰어넘은 소년들의 멋진 우정이 서로 돕는 더 큰 세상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학생 생기부 무단 수정 등으로 홍역을 치른 광주 한 사립여고 교사들의 각성을 촉구하는 대자보가 나붙었습니다. 3학년 각 반과 본관 1층에 등장한 A4 용지 한 장 분량의 글에는 생기부 무단 수정 파문 이후 학교 측의 무성의한 대처와 무능에 대해서 울분을 토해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면학 분위기 등을 이유로 곧바로 관련 글을 떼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창업 교육부터 판로 확대까지 장애인 기업을 종합적으로 지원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 장애인 기업 종합지원센터인데요. 오늘 보육 공간을 확대하는 등 확장해서 다시 문을 엽니다. 자세한 얘기를 장애인 기업 종합센터 서승호 서부권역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장애인 기업, 예, 조금 생소한 이름인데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애인 기업이란 말 그대로 장애인이 소유하거나 경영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규모가 큰 중기업부터는 장애인 대표는 물론이고 고용인원 중 장애인 고용이 30% 이상 되어야지만 이에 해당합니다. 사업자 등록을 한 후에 중소기업청 사이트에서 장애인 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으시면 되고 여러 가지 이를 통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광주의 장애인 기업 현재 어느 정도고 또 운영하는 데 좀 어려움은 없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광주 지역에는 대략 1000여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이 중 90% 이상이 소상공인 형태의 소규모 기업체이다 보니 대부분이 경영과 판로와 자금 등의 애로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가장 큰 것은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편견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장애인 기업 제품은 이상하다, 그리고 장애인 기업과 거래하면 불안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사회 전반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장애인 기업의 장애인 고용률이 일반 기업에 비해서 14배 이상 높은 점은 굉장히 큰 고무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생산품으로 판단을 해야 되겠죠.
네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 장애인 기업 종합지원센터가 지금 개소한 지 7년이나 됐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꽤 오래됐는데 그동안 어떤 지원을 하셨나요?
지금 저희 광주지역센터는 총 9개의 창업보육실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기업에게 사업 공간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각종 정보 제공과 지원 사업 연계 등 많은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창업 교육과 점포 지원 등 광주 지역의 장애인 기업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7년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 장애인 중에서도 청년들의 그 창업에 대한 열기가 요즘 들어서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하루는 저희 센터에 이렇게 휠체어를 탄 지체 장애인이 그 대학생이었는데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무원 시험에 지금 합격한 이 상태였는데 본인이 평소에 하고자 했던 꿈과 희망은 그 로봇을 만드는 기업체를 창업하고 싶은 그게 열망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센터와 이런 상담과 지원사업 연계 등을 통해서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네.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이렇게 그 지원을 받으려면 그 문턱이 혹시 높지 않을까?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서류도 많이 준비해야 되고 자격 요건 같은 것도 좀 까다롭지 않을까? 좀 걱정되는데요.
그 장애인 기업이다라고 해서 일반 기업에 비해서 특별하게 어떤 걸 많이 지원을 해드리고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 장애인 기업과 장애인 예비 창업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지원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지원 체계를 갖춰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전 통해서 이제 새롭게 또 출발하시는데, 예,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또 해나가실 계획이십니까?
네네. 제가 총 세 가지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저희 센터 내부에 창업 준비실을 지금 상설했습니다.
네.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내방하셔서 제가 체계적인 그 창업을 준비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공기관 우선 구매 제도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그 공공기관에서 장애인 기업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그 법이 올해 이렇게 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런 부분을 활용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맞춤형으로 지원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장애인 창업부터 기업 운영까지 다각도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창업을 하는 분들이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네.
큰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광주문화방송은 오늘부터 올 한 해를 정리하는 연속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경제 분야입니다. 연초에 삼성전자 생산라인 해외 이전 소식을 시작으로 1년 내내 궂은 소식들이 이어졌지만 나주 혁신도시 에너지밸리는 조성사업에 탄력이 붙으면서 지역 산업의 미래를 밝게 하고 있습니다. 정용호 기자입니다.
광주 경제의 17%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광주공장. 올해 초 냉장고 일부 생산 라인의 해외 이전 소식은 지역 경제에 큰 충격이었습니다. 협력업체 상당수가 납품 물량이 줄었고 자금난은 심화됐습니다. 일부는 업종을 다변화하며 피해 최소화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생체 의료 분야 그리고 이제 에너지 분야 또 이런 친환경 자동차 분야 이런 분야 쪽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지금 업종 전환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에서 나온 삼성의 전장사업 광주 유치는 이렇다 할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전남에서만 살처분된 가금류가 이미 100만 마리를 훌쩍 넘어선 상황. 정부의 방역 시스템은 이번에도 허술하기만 했습니다. 상황은 좀처럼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고 방역당국은 속수무책인 상태에서 겨울이 지나가기만을 바라고 있는 형국입니다. 또 쌀값은 80kg 기준으로 12만 원대까지 폭락하며 95년 이후 21년 만에 가장 낮게 떨어져 농민들에게 올 한 해는 최악의 해로 기억될 전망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1호 기업이 착공하면서 에너지밸리 조성 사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70여 개 기업이 투자 의사를 밝혔습니다.
내년도에는 약 250개 기업의 투자 유치가 예상이 되어 있고요. 투자 금액으로는 1조 원이 돌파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 남구에는 2019년 완공을 목표로 에너지밸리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 한국전기연구원과 기초과학지원연구원 광주 분원, LS산전 등이 입주하면 광주는 에너지의 메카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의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에 따르면 올해 잠정 생산량이 49만 9천여 대로 지난해 53만 3천 대보다 6.4% 감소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은 내수와 수출 물량 감소로 생산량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전남의 약 3가구 중에 1가구가 나홀로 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2015년 광주 전남 지역 1인 가구 비율은 각각 28.8%와 30.4%로 5년 전과 비교해 각각 5.1%포인트와 1.4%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1인 가구 비율은 광주의 경우 동구가 38.6%로 가장 높았고 전남에서는 곡성이 38.2%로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보일러와 전기장판을 켜는 일이 부쩍 늘었죠. 그런데요, 올겨울 들어서 광주와 전남에서만 난방기기로 인해서 약 50여 건 정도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꼴로 불이 난 셈입니다. 난방기기 화재하면 전기장판 때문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 가운데 절반가량은 보일러 때문에 발생을 했습니다. 전남이 주로 농어촌 지역이다 보니까요. 가정용과 화목 보일러로 인한 화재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난방기기로 인한 화재 대부분이 사용자의 부주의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기장판을 이불처럼 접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콘센트가 오래되지는 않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가정용 보일러는 배기구에 문제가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뉴스였습니다.
한국전력 광주전남 지역본부장에 김헌태 전 한국전력 안전보안처장이 취임했습니다. 곡성군 행복나눔 봉사단이 산타클로스로 변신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을 나눠줬습니다. 화순군에서 배드민턴 전지훈련과 2017년 국가대표 후보 선수 선발전이 열렸습니다. 영광군 영광읍 성산여자경로당 회원들이 이웃을 돕기 위해 본인들의 용돈을 모아 기부했습니다. 다음은 희망 2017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광주 광산구 수안동 수안 신안실크 주민이 40만 원, 광주 남구 방림일동 샘신협에서 10만 원, 방림일동 육통 주민이 15만 원, 월성동 무학초등학교에서 43만 9천 원, 광주 서구 서창동 육통 주민이 9만 7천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서창동 8통 주민이 7만 9천 원, 15통 주민이 10만 원, 전남 화순군 한천면 오곡마을 주민이 22만 6천 원, 한천면 번영회에서 30만 원, 한천면 자율방범대에서 10만 원을 보내주셨고, 한천면 남자의용소방대에서 10만 원, 여자 경로당 매주작목반에서 20만 원, 도곡면 신덕 1구 주민이 20만 원, 전남 나주시 노안면 구정 2구 주민이 12만 원, 노안면 영평 3구 주민이 10만 2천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노안면 학산 7구 주민이 10만 7천 원, 노안면 현해이길 윤정임 씨가 20만 원, 중림동 나주중학교 임미경, 이민혜, 김미선 씨가 각각 5천 원과 6천 원을 보내주셨고, 나주중학교의 이원경, 김은경, 김현미, 박현정 씨가 각각 10,000원씩을 보내주셨습니다. 보산동 7통 주민이 12만 원을 보내주셨고, 남내동 13통 주민이 20만 원, 중림동 19통 주민 5만 5천 원, 남내동 세왕아파트 나용철 씨가 20만 원, 남내 경로당에서 20만 원, 청소년 수련관에서 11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현재는 흐리지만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낮부터는 추위가 몰려오겠는데요. 강한 바람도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영광과 보성 등 전남 15개 시군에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니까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광주는 4.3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에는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어제보다 3도가량 낮은 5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지겠는데요. 찬바람까지 강하게 부니까 옷차림 두툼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대부분 지역 3도 안팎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장성과 담양 4도, 나주와 화순이 5도의 낮 기온 보이겠습니다. 전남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낮겠습니다. 곡성과 구례가 4도, 보성이 5도로 예상됩니다. 전 해상에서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 떨어지면서 계속 영하권에 머물겠고요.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고 구름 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